현대중공업 일렉트릭 울산 동구 일산문입니다. 저기는 염포산, 염포산 터널. 저는 이제 일산 해수욕장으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진보당에서 일 인 시위하고 계시네요. 제가 오늘은 울산 동구 일산동에 있는 아주 독특한 그 지대 지역에 있는 그 중화요리 펜션 커피숍을 한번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정면에는 홈플러스입니다. 여기는 대송동 하정동이고요. 오늘은 제가 울산 동구 일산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산업 역사 문화의 거리 현대중공업 일렉트릭, 일렉트릭 공장입니다. 아, 저기는 윗동네는 우리 저 학교 학군 지역입니다. 대송동이라고. 여기는 이제 방어동 가는 길입니다. 방어동 가는 길. 정면에 삼성전자 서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산 해수욕장 가는 길입니다. 일산 해수욕장이 저쪽에 초입에서도 갈 수도 있고 이쪽에도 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쪽 라인에 제가 이 식당에 있는 한 군데를 제가 한번 소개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 저기 지금 저 길입니다. 바로 어, 왼쪽에는, 왼쪽에는 울산 동구 일산문 현대중공업 일렉트릭 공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동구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와우. 현대 지게차. 아, 포크레인 대단합니다. 현대 자, 현대 중, 현대그룹. 자, 저기가 현대 울산 동구 현대란다. 출렁다리입니다. 현대 건설기계. 자, 오늘은 일산 해수욕장 view를 한번 잡고 제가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우, 채소밭이 아름답습니다. 채소가, 채소밭이 너무나 다양하게 너무나 많네요, 어머니. 감동입니다.
집이 여러 집이니까.
와, 아, 여러 집이 이렇게 관리를 하네요. 와, 진짜 다양한 작물들이 너무나 많네요. 와. <laughs> 이야, 이런 터밭을. 이야. 자, 울산 동구에 온 김에 제가 출렁다리 저 앞에 보이죠? 출렁다리. 예. 출렁다리를 한번 보여드리고 저쪽 동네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기 좋은 울산 동구로 힐링하러 오십시오. 아우. 자, 타니웨이 호텔입니다. 출렁다리, 그리고 지금 이 일산해 센터인데 지금 외곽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외곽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저게 최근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요 배가 이제 저 밑으로 지나가는 거죠. 예, 저게 이제 말 그대로 접안 부두, 접안 부두를 갖다가 설치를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자, 조금만 더 가서 대왕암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저기가 대왕암입니다. 줌을 한번 당겨 볼까요? 어, 출렁다리가 보이죠? 예. 울산 동구의 명소, 정면에 저쪽이 바로 출입구입니다. 아, 그리고 송림숲으로 이루어진 곳이죠. 어, 정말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울산 동구로 힐링하러 오십시오. 많이 살러 오십시오. 자, 일산 해수욕장 회센터입니다. 저 다리가 완공되면 또 영상을 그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벌써 가을이 왔네요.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제가 요 산 뒤로 어 제가 이게 중국집이 중화요리가 있고 또 커피숍이 있는데 제가 오늘 소비 응원하러 가 보겠습니다. 자, 오세요, 오세요. 자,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아, 이 건물 정말 사고 싶어요. 멋져요. 예쁘고 작고 아담하고. <laughs> 저는 대형 건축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아까 제가 여기서 진입을 했죠. 현대건설기계 정문에서 이렇게 지금 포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부강 조경입니다. 아, 조경수가 뭐 몇 천에서 몇 억까지 한다 그러더라고요. 와우, 다 돈입니다. 이게 지금 이 포장을 닦은 거는 가장 최근입니다. 불과 한 일, 이 주 전에, 그제는 거의 이게 거의 비포장 도로였었어요. 비포장 도로. 와, 자, 울산 동구 주민들도 여기는 잘 모릅니다. 여기에 뭐가 있는지를. 제가 전에도 영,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와, 바다 view가 멋진 곳입니다. <clears throat> 현대중공업이고요. 자, 요런 주차장이 있고요. 대왕암이 보이고요. 포크레인 만드는 공, 동네네요. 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해동 중화요리 집입니다. 펜션도 있고요. 또 장어요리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커피숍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해동중화요리. 자, 장어구이와 펜션 길 따라 가시면 바로 됩니다. 커피앤티 전용 주차장. 여기도 개인 집이 있네요. 와우. 여기는 공용주택입니다. 해동중화요리. 와, 대자연을 보시라. 와, view가 끝내주죠? 해동중화요리. 여기가 막 커피숍인가? 커피숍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모르겠네.
아, 월요일 오후 두 시까지 영업하네. 아, 아, 또 오늘 또 못 먹네.
우리도 올라왔다가 못 먹고 담배만 피우고
아, 올 때마다 일찍 와서 못 먹고 늦게 와서 못 먹고, 야, 미치겠습니다.
늦게 와서
아니, 동네 살면서도 이렇게 시간을 딱딱 못 맞춰야.
이 동네 살아요?
<laughs> 예. <laughs> 어디서 오셨습니까?
우리는 동구, 저는 북구.
동구에. 북구. 아, 진짜 참. 사장님, 뭘 화요일날 두 시 하는지 몰랐네. 아, 저, 월요일, 그러니까 월요일.
월요일만 여기 브레이크 하네.
아, 월요일에 또 사람이 손님이 없으니까, 그죠?
네.
아이, 짜장면 먹으려고 이불로 배를 고팠는데.
맞아. 여기 유니짜장 맛있어.
아이, 참말로.
그래, 우리는 그거 가요. 저 지금 저 어디고?
어디에요?
저 대왕암에 짬뽕, 돌 짬뽕
예. 어, 도짜, 대왕암이 또 그런 곳이 있습니까?
네, 지금 그거 가려고.
아,
고기 간주하고 다 오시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짜장면 먹는 view를 갖다가 이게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아, 오늘 특별히 저도, 시, 저, 특별히 여기 왔는데. 아우, 아, 음. 와, 담벼락이 사실 위험하네요. 아, 바로 이거지, 이거. 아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짜장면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안타깝네요. 오늘도 짜장면을 못 먹고 가네. 어, 여기 제가 항상 야간에 영상을 찍을 때는 우럭이랑 어, 바다장어, 그 다음에 장어, 뱅에돔이 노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뱅에돔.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